최근에는 집에 입주하려고 서류 심사와 면접 심사까지 보고 온 경험이 있답니다. 안녕하세요. 차이나는 부부입니다. 오늘은 콩나물국과 계란말이를 하면서 부동산? 집에 대해서 얘기해 보도록 할 거예요. 하, 요즘 부동산 난리도 아니죠? 가격이 너무 올라버렸습니다. 저희도 원하는 입지에 삼십 평대 아파트를 매입하고 싶지만 가격이 호가긴 한데 십억이 넘더라고요. 하, 내가 십억이 어딨니? 입지를 포기하던 평수를 포기하던 아님 둘 다 포기를 해야 될까요? 지금이라도 영끌을 해서라도 매매를 해야 하나 싶었는데 부동산 규제에 걸려 영끌도 제대로 못하는 상황이죠. 물론 영끌할 용기도 없습니다. 실거주만 생각한다면 집 선택에 고민을 덜 할 것 같은데 지금 선택을 잘못했다가 추후에 양극화가 더 심해져서 벼락거지가 될까봐 걱정이 돼요. 가급적 사람들이 선호하는 곳으로 가려고 하다 보니 고민이 많습니다. 그래도 생애 최초 특별공급 청약에 한 줄기 희망을 걸어봅니다. 아! 계란말이 하는데 파가 필요해서 올해 첫 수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따라오시죠. 저희 대파 일 호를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수확이라서 떨리네요. 괜찮지? 내가 안 아프게 해줄게. 저희 뱃속으로 들어갈 대파 일 호입니다. 집 이야기가 나와서 말인데 잠깐 잡설을 하자면 저희가 삼 년 가까이 사십 년 넘은 주택이랑 원룸에서 살았던 적이 있거든요. 그 오래된 주택에선 남편이 화장실 천장에 머리가 닿여서 제대로 서 있지도 못하고 보일러도 요즘은 보기 힘든 기름 보일러였는데 조절을 잘 못하면 장판에 그을린 자국이 남았어요. 그 옛날 노란색 장판 아시려나 모르겠어요. 또 바퀴벌레가 너무 자주 나와서 이것 때문에 버티지 못하고 신식 원룸으로 도망쳤죠. 그래도 그 집에서 추억이 새록새록합니다. 옥상에서 고기 파티도 하고 그 옥상 빨랫줄에 빨래 널어놓으면서 장난도 치고 좋은 추억이 생각나네요. 여기서 최고의 장점은 여름에 빨래를 널어놓으면 한 시간도 안 돼서 다 마른다니까요. 건조기 저리 가라예요. 그리고 다음으로 이제 나름 신축 원룸으로 이사를 했는데 여기서도 또 추억이 많죠.
좁디 좁은 부엌에서 요리 한번 해먹을 때마다 난리를 쳐야 해요. 원룸에 부엌이라 해봤자 어떻겠습니까? 공간이 없어서 도마질은 바닥에서 하고 냄비는 여기 옮겼다 저기 옮겼다. 그래도 밥은 다 해먹었습니다. 정말 의지의 한국인. 또 원룸에서 살면 개인생활? 사생활? 그런 거 꿈도 꾸지 마세요. 근데 그래서 더 좋았어요. 신혼이잖아요. 아무튼 저희가 이렇게 다양하게 집을 옮겨 다니다 보니 관련된 에피소드가 생기는데, 최근에는 집에 입주하려고 서류 심사와 면접 심사까지 보고 온 경험이 있답니다. 바로바로 부산 에코델타 스마트빌리지라고 수자원공사 주도하에 시행한 국가시범 도시예요. 관련된 자료 띄워드릴게요. 엄청나죠? 진짜 최첨단 시스템을 갖춘 도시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런 곳에 관리비만 내면 오 년, 무려 오 년 동안 무상거주할 수 있다는 점이 너무 좋아서 신청을 하게 되었어요. 물론 주변 인프라도 부족하고 거주하면서 교육 참여도 해야 하는 등의 불편함들도 있겠지만 이런 단점들을 상회하는 장점들이 많기에 입주 공모 참여에 도전을 하게 되었습니다. 일단 이곳에 입주를 하려면 세대마다 다르긴 한데 저희가 신청한 신혼부부 세대는 일 차 서류심사와 이 차 면접심사를 다 보고 합격한 자만이 입주가 가능해요. 당시 서류심사 관련 자료를 띄워드리도록 할게요. 이렇게 정성적 평가 부분을 서술형 형식으로 작성해서 제출해야 합니다. 저희도 이거 작성하느라 며칠을 머리 굴리며 계속 수정, 보완해가면서 완성했어요. 그 결과 무려 백사십삼 대 일의 경쟁률을 뚫고 서류 전형 통과 문자를 받게 되었죠. 금요일에 합격 문자를 받고 바로 다음 주 월요일에 면접을 봐야 해서 주말 이틀 동안에 거의 밤을 새워가면서 저희를 어필할 수 있는 영상도 만들고 피피티 자료도 만들고 예상 질문지도 만들어 연습하면서 면접 준비를 했었어요. 그리고 면접 당일 그 떨림이 아직도 느껴지네요. 떨리는 마음으로 면접장에 들어가고 정확하게 기억은 안 나는데 한 다섯 명 정도 되는 면접관 분들 앞에서 십오 분 정도의 면접을 보았어요. 결과는 저희는 잘했다고 생각했는데 아쉽게도 면접에서는 탈락했어요. 하지만 이틀 동안 진짜 진짜 열심히 준비했었기에 후회는 없습니다. 당연히 아쉽기는 하지만요. 그래도 정말 정말 좋은 경험이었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짜자잔! 면접 봤을 때 수자원공사에서 기념품 같은 걸 받아왔는데 영상 찍으면서 확인하려고 이제서야 뜯어보네요. 뜯어보겠습니다. 따라라란따 띠라리라리라. 오, 뭐예요? 이 고급스러운 자태는? 따라란! 뭘까요? 여러분, 뭘까요? 비 올 때 필요한 우산이에요. 그리고 이 박스는 언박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헉! 색상도 고급스럽네요. 달력이에요. 책상 달력. 안 그래도 필요했는데 이렇게 스마트 빌리지 그림이 들어가 있어요. 이걸 보면서 마음 아파해야겠어요. <laughs> 아, 맞다. 스마트 빌리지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십이월 이후에 사전 신청을 하시면 총 오십육 세대 중 두 세대는 체험 세대라고 해서 누구든지 체험할 수 있도록 할 예정이니까 신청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상 차이나는 부부였습니다. 짜잔!